음, 아마도 내가 이런 마음을 보내다 보면 너에게 닿겠지만 혹시 그렇게 되진 못하더라도 이 순간만큼은 설렜던 기억으로 남기를. 이대로 너와 내 시간이 멈춰버렸음에 아직 우린 아무 사이도 아닌데 난 괜히 그래. 할 얘기가 많은데 마침 너희 집 근처야. 혹시나 괜찮다면 잠깐 시간 될까? 만날 수 있을까? 별 일은 아니고 그냥 보고 싶어 그래. 잊지 말고 대답해 줄래? 그럼 나게 네 설레. 장난치지 말고 내게 답해줄래? 내가 그리 갈게. 잠깐 시간 될까? 그 한마디보다 사실 지금 당장 널 보러 가고 싶은데 이게 마음처럼 안 돼. 그냥 보고 싶어. 나 너 좋아해. 말로 다 못할 정도야. 널 좋아해. 널 보고 싶단 말, 날 안아달란 말, 너에게 했던 모든 말 전부 다 진심이야. 단 한순간도 가볍거나 쉽게 생각했던 적 없어. 이젠 너도 답해줄래? 내가 그리 갈게.
있잖아, 좀 늦은 거 아는데 해야 하는 말.
잠깐 시간 될까? 만날 수 있을까? 별 일은 아니고 그냥 보고 싶어 그래. 웃지 말고 대답해 줄래? 그럼 나게 네 설레. 장난치지 말고 내게 답해줄래? 어떻게 생각해? 만나서 반가워. 아마 첫 인사부터 이런 맘이었었는지도.
몰라 나 이제 내게 다가서려 해. 거리를 좁혀보려 해. 나 망설이지 않기를. 우리가 만약 시작한다면 그 누구보다 예쁘디 예쁠 거라 생각해. 혹시 넌 어때? 할 얘기가 많은데 마침 너희 집 근처야. 혹시나 괜찮다면 잠깐 시간 될까? 만날 수 있을까? 별 일은 아니고 그냥 보고 싶어. 그래 웃지 말고 대답해 줄래? 그럼 나게 네 설레 장난치지 말고 내게 답해줄래? 혹시 근데 말야 내 고백 말이야 답 안 해줬잖아. 너는 나 어떤 것 같아? 부담 안 가져도 돼. 진짜야 나는 괜찮아. 마음이 정리될 때까지 기다릴게. 내가 그리 갈게. 음, 아마도 내가 이런 마음을 보내다 보면 너에게 닿겠지만 혹시 그렇게 되진 못하더라도 이 순간만큼은 설렜던 기억으로 남기를. 이대로 너와 내 시간이 멈춰버렸음에 아직 우린 아무 사이도 아닌데 난 괜히 그래. 할 얘기가 많은데 마침 너희 집 근처야. 혹시나 괜찮다면 잠깐 시간 될까? 만날 수 있을까? 별 일은 아니고 그냥 보고 싶어. 그래 잊지 말고 대답해 줄래? 그럼 나게 네 설레 장난치지 말고 내게 답해줄래? 내가 그리 갈게. 잠깐 시간 될까? 그 한마디보다 사실 지금 당장 널 보러 가고 싶은데 이게 마음처럼 안 돼. 그냥 보고 싶어. 나 너 좋아해. 말로 다 못할 정도야. 널 좋아해. 널 보고 싶단 말, 날 안아달란 말, 너에게 했던 모든 말 전부 다 진심이야. 단 한순간도 가볍거나 쉽게 생각했던 적 없어. 이젠 너도 답해줄래?
내가 그리 갈게.
<coughs> 아, 어, 여러분들,
잠깐 시간 될까? 만날 수 있을까?
아,
별 일은 아니고 그냥 보고 싶어.
어,
그래 잊지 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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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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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작한다면 그 누구보다 예쁘디 예쁠 거라 생각해.
아.
혹시 넌 어때? 할 얘기가 많은데 마침 너희 집 근처야.
<clears throat> 자, 잠시만.
혹시나 괜찮다면 잠깐 시간 될까? 만날 수 있을까? 별 일은 아니고 그냥 보고 싶어. 그래 잊지 말고 대답해 줄래? 그럼 나게 네 설레 장난치지 말고 내게 답해줄래? 혹시 근데 말야 내 고백 말이야 답 안 해줬잖아. 너는 나 어떤 것 같아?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보다 망가져도 돼.
<clears throat>
진짜야 나는 괜찮아. 마음이 정리될 때까지 기다릴게.
음,
내가 그리 갈게.
여러분들, 오늘은 뭐, 무슨 게임을 할까요? 아, 아, 뭔, 이거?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아마도 내가 이런 마음을 보내다 보면 너에게 닿겠지만 혹시 그렇게 되진 못하더라도 이 순간만큼은 설렜던 기억으로 남기를. 이대로 너와 내 시간이 멈춰버렸음에 아직 우린 아무 사이도 아닌데 난 괜히 그래. 할 얘기가 많은데 마침 너희 집 근처야. 혹시나 괜찮다면 잠깐 시간 될까? 만날 수 있을까? 별 일은 아니고 그냥 보고 싶어. 그래 잊지 말고 대답해 줄래?
<clears throat>
그럼 나게 네 설레 장난치지 말고 내게 답해줄래?
어,
내가 그리 갈게.
어, 안 돼. 어,
잠깐 시간 그 한마디보다 사실 지금 당장 널 보러 가고 싶은데 이게 마음처럼 안 돼.
오케이.
그냥 보고 싶어. 나 너 좋아해.
어.
말로 다 못할 정도야. 널 좋아해. 널 보고 싶단 말, 날 안아달란 말, 너에게 했던 모든 말 전부 다 진심이야.
아, 오케이.
단 한순간도 가볍거나 쉽게 생각했던 적 없어.
아, 오케이.
이제 너도 답해줄래?
아, 전 점프맵을 잘 못하네요.
내가 그리 갈게.
버틸 수 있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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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잠깐 시간 될까? 만날 수 있을까? 별 일은 아니고 그냥 보고 싶어. 그래 잊지 말고 대답해 줄래?
오!
그럼 나게 네 설레.
어?
장난치지 말고 내게 답해줄래? 어떻게 생각해? 만나서 반가워. 아마 첫 인사부터 이런 맘이었었는지도 몰라. 나 이제 내게 다가서려 해. 거리를 좁혀보려 해. 나 망설이지 않기를.
어, 왜 안 되지?
우리가 만약 시작한다면 그 누구보다 예쁘디 예쁠 거라 생각해. 혹시 너한테 할 얘기가 많은데 마침 너희 집 근처야.
아,
혹시나 괜찮다면 잠깐 시간 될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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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만날 수 있을까? 별 일은 아니고 그냥 보고 싶어. 그래 잊지 말고 대답해 줄래?
아, 진짜.
그럼 나게 네 설레.
그냥.
장난치지 말고 내게 답해줄래? 혹시 근데 말야 내 고백 말이야 답 안 해줬잖아. 너는 나 어떤 것 같아? 부담 안 가져도 돼. 진짜야 나는 괜찮아. 마음이 정리될 때까지 기다릴게. 내가 그리 갈게.
아, 왜 안 돼? 짜증나. 아니, 왜 밀,
음, 아마도 내가 이런 마음을 보내다 보면 너에게 닿겠지만 혹시 그렇게 되진 못하더라도 이 순간만큼은 설렜던 기억으로 남기를.
음,
이대로 너와 내 시간이 버렸음에 아직 우린 아무 사이도 아닌데 난 괜히 그래. 할 얘기가 많은데 마침 너희 집 근처야. 혹시나 괜찮다면 잠깐 시간 될까? 만날 수 있을까? 별 일은 아니고 그냥 보고 싶어. 그래 잊지 말고 대답해 줄래? 그럼 나게 네 설레 장난치지 말고 내게 답해줄래? 내가 그리 갈게. 잠깐 시간 될까? 그 한마디보다 사실 지금 당장 널 보러 가고 싶은데 이게 마음처럼 안 돼. 그냥 보고 싶어. 나 너 좋아해.
아, 왜 안 돼?
말로 다 못할 정도야. 널 좋아해. 널 보고 싶단 말, 날 안아달란 말, 너에게 했던 모든 말 전부 다 진심이야. 단 한순간도 가볍거나 쉽게 생각했던 적 없어. 이젠 너도 답해줄래? 내가 그리 갈게.
야, 이 새끼야. 누가 심판을 하냐, 이 병신이 이 새끼야. 내가 이제 이 새끼 심판을 해.
잠깐 시간 될까? 만날 수 있을까? 별 일은 아니고 그냥 보고 싶어. 그래 잊지 말고 대답해 줄래? 그럼 나게 네 설레 장난치지 말고 내게 답해줄래? 어떻게 생각해? 만나서 반가워. 아마 첫 인사부터 이런 맘이었었는지도 몰라. 나 이제 내게 다가서려 해. 거리를 좁혀보려 해.
제가 좋아하냐?
나 망설이지 않기를. 우리가 만약 시작한다면 그 누구보다 예쁘디 예쁠 거라 생각해. 혹시 넌 어때? 할 얘기가 많은데 마침 너희 집 근처야. 혹시나 괜찮다면 잠깐 시간 될까? 만날 수 있을까? 별 일은 아니고 그냥 보고 싶어. 그래 잊지 말고 대답해 줄래? 그럼 나게 네 설레 장난치지 말고 내게 답해줄래? 혹시 근데 말야 내 고백 말이야 답 안 해줬잖아. 너는 나 어떤 것 같아? 부담 안 가져도 돼. 진짜 안 하는 괜찮아. 마음이 정리될 때까지 기다릴게. 내가 그리 갈게. 아마도 내가 이런 마음을 보내다 보면 너에게 닿겠지만 혹시 그렇게 되진 못하더라도 이 순간만큼은 설렜던 기억으로 남기를. 이대로 너와 내 시간이 멈춰버렸음에 아직 우린 아무 사이도 아닌데 난 괜히 그래. 할 얘기가 많은데 마침 너희 집 근처야. 혹시나 괜찮다면 잠깐 시간 될까? 만날 수 있을까? 별 일은 아니고 그냥 보고 싶어. 그래 웃지 말고 대답해 줄래? 그럼 나게 네 설레. 장난치지 말고 내게 답해줄래? 내가 그리 갈게. 잠깐 시간 될까? 그 한마디보다 사실 지금 당장 널 보러 가고 싶은데 이게 마음처럼 안 돼. 그냥 보고 싶어. 나 너 좋아해. 말로 다 못할 정도야. 널 좋아해. 널 보고 싶단 말, 날 안아달란 말, 너에게 했던 모든 말 전부 다 진심이야.
와.
단 한순간도 가볍거나 쉽게 생각했던 적 없어.
어, 안 돼.
이젠 너도 답해줄래?
점프맵은 내가 안 되는 건가?
내가 그리 갈게.
잘못하게 깨기 위해서는 이런 거 연습해놔야 돼. 이런 저를 보면 지금, 지금 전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시간 될까? 만날 수 있을까?
안 돼.
별 일은 아니고 그냥 보고 싶어. 그래 웃지 말고 대답해 줄래? 그럼 나게 네 설레.
어, 역시 잔인해.
장난치지 말고 내게 답해줄래? 어떻게 생각해?
아, 나 걔 못해.
만나서 반가워. 아마 첫 인사부터 이런 맘이었었는지도 몰라. 나 이제 내게 다가서려 해.
아, 씨. 아,
거리를 좁혀보려 해. 나 망설이지 않기를. 우리가 만약 시작한다면 그 누구보다 예쁘디 예쁠
아니, 왜 안,
코로나 자기 줬다는 그게 저기야?
거라 생각해. 혹시 넌 어때? 할 얘기가 가는데 마침 너희 집 근처야. 혹시나 괜찮다면 잠깐 시간 될까? 만날 수 있을까?
어?
별일은 아니고 그냥 보고 싶어.
아, 아쉽다.
왔다 갔다 하고.
그래, 웃지 말고 대답해 줄래?
이건 뭐?
그럼 나게 네 설레.
오,
장난치지 말고 내게 답해줄래?
어, 어,
혹시 근데 말야, 내 고백 말이야, 답 안 해줬잖아.
어.
너는 나 어떤 것 같아? 부담 안 가져도 돼. 진짜야. 나는 괜찮아.
아니,
마음이 정리될 때까지 기다릴게. 내가 그리 갈게.
내가 가서 끝났어. 끝났어.
뭐가? 뭐,
왔다 갔다.
아니, 자꾸 말. 아,
음, 아마도 내가 이런 말을 꺼내다 보면 너에게 닿겠지만 혹시 그렇게
아니, 왜 안 되는 거지, 이게?
뭐,
되진 못하더라도 이 순간만큼은 설렜던 기억으로 남기를.
아니,
이대로 너와 내 시간이
아, 저 이렇게 떨어져서 안 돼.
그렇고 왔다 갔다 안 돼요.
아직 우린 아무 사이도 아닌데 난 괜히 그래.
아니, 왜 안 돼?
할 얘기가 많은데 마침 너희 집 근처야.
아니, 이제 한두 번 있다 간 거야.
혹시나 괜찮다면 잠깐 시간 될까? 만날 수 있을까? 별일은 아니고 그냥 보고 싶어. 그래, 웃지 말고 대답해 줄래? 그럼 나게 네 설레. 장난치지 말고 내게 답해줄래? 내가 그리 갈게. 잠깐 시간 될까? 그 한마디보다 사실 지금 당장 널 보러 가고 싶은데 이게 마음처럼 안 돼. 그냥 보고 싶어. 나 너 좋아해. 말로 다 못할 정도야. 널 좋아해. 널 보고 싶단 말, 날 안아달란 말, 너에게 했던 모든 말 전부 다 진심이야.
아, 왜 안 돼?
단 한순간도 가볍거나
자유,
아니, 왜 안 돼?
아쉽게 생각했던 적 없어. 이젠 너도 답해줄래? 내가 그리 갈게.
자유가,
왜 안 돼?
네, 그런 사람도 자유야, 자유야.
아니, 오케이.
잠깐 시간 될까? 만날 수 있을까? 별 일은 아니고 그냥 보고 싶어. 그래 웃지 말고 대답해 줄래? 그럼 나게 네 설레.
왜 안 돼?
장난치지 말고 내게 답해줄래? 어떻게 생각해? 만나서 반가워. 아마 첫 인사부터 이런 맘이었었는지도 몰라.
아니, 왜 자꾸 여기서 막히지?
나 이제 내게 다가서려 해. 거리를 좁혀보려 해. 나 망설이지 않기를. 우리가 만약 시작한다면 그 누구보다 예쁘디 예쁠 거라 생각해. 혹시 넌 어때? 할 얘기가 많은데 마침 너희 집 근처야.
아, 실수, 아.
혹시나 괜찮다면 잠깐 시간 될까? 만날 수 있을까? 별 일은 아니고 그냥 보고 싶어.
안 해.
그래 웃지 말고 대답해 줄래?
뭐?
그럼 나게 네 설레. 장난치지 말고 내게 답해줄래?
아,
혹시 근데 말야 내 고백 말이야 답 안 해줬잖아.
촬영하는 앱으로? 아,
너는 나 어떤 것 같아?
어,
부담 안 가져도 돼. 진짜야 나는 괜찮아. 마음이 정리될 때까지 기다릴게. 내가 그리 갈게.
아니, 뭐 분명히, 아니, 왜 안 돼?
아, 다음에 또 게스트 같은 거 재밌게
아마도 내가 이런 마음을 보내다 보면 너에게 닿겠지만 혹시 그렇게 되진 못하더라도 이
인간도 좀 올려야겠다.
그래서 그리고 뭐 아무라도 안 먹네.
순간만큼은 설렜던 기억으로 남기를. 이대로 너와 내 시간이 멈춰버렸음에 아직 우린 아무 사이도 아닌데 난 괜히 그래. 할 얘기가 많은데 마침 너희 집 근처야.
이거 써.
혹시나 괜찮다면 잠깐 시간 될까?
아니, 분명히 왜 안 돼?
만날 수 있을까? 별 일은 아니고 그냥 보고 싶어. 그래 웃지 말고 대답해 줄래? 그럼 나게 네 설레. 장난치지 말고 내게 답해줄래? 내가 그리 갈게. 잠깐 시간 그 한마디보다 사실 지금 당장 널 보러 가고 싶은데 이게 마음처럼 안 돼. 그냥 보고 싶어. 나 너 좋아해. 말로 다 못할 정도야.
아니, 왜?
널 좋아해. 널 보고 싶단 말, 날 안아달란 말, 너에게 했던 모든 말 전부 다 진심이야. 단 한순간도 가볍거나 쉽게 생각했던 적 없어. 이제 너도 답해줄래?
여러분들, 제가 이거를 해보겠습니다. 책, 이게 초고수 타워라는데,
들어가지고 뭐 수술했어?
잠깐 시간 될까? 만날 수 있을까? 별일은 아니고 그냥 보고 싶어. 그래, 웃지 말고 대답해 줄래? 그럼 나게 네 설레. 장난치지 말고 내게 답해줄래? 어떻게 생각해? 만나서 반가워. 아마 첫 인사부터 이런 말 했었는지도 몰라. 나 이제 내게 다가서려 해. 거리를 좁혀보려 해. 나 망설이지 않기를. 우리가 만약 시작한다면 그 누구보다 예쁘디 예쁠 거라 생각해. 혹시 넌 어때? 할 얘기가 많은데 마침 너희 집 근처야. 혹시나 괜찮다면 잠깐 시간 될까? 만날 수 있을까? 별일은 아니고 그냥 보고 싶어. 그래, 웃지 말고 대답해 줄래? 그럼 나게 네 설레. 장난치지 말고 내게 답해줄래? 혹시 근데 말야 내 고백 말이야 답 안 해줬잖아.
어, 왜 안 돼?
너는 나 어떤 것 같아?
아니, 나는 왜 두두두가 안 되는데.
또 다 망가져도 돼. 진짜야 나는 괜찮아.
아, 짜증나, 안 해.
마음이 정리될 때까지 기다릴게.
아, 진짜.
내가 그리 갈게.
아니!